한덕수 권한대행의 대권 로드맵이 나왔습니다. 첫 번째가 무엇이었느냐? 정대철 등 여야 원로 정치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. 지금 그러고 있죠? 정대철 고문, 정세균 전 총리에게도 아마 도움을 요청할 것으로 알고 있어요. 에, 손학규, 그리고 고건, 그리고 김무성 등등 에, 기존의 원로 정치인들에게 여야를 가리지 않고 도움을 요청하는 단계를 밟아갈 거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오는 삼십 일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오월 구일까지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전에는 무소속으로 있다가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를 해서 오월 십일일 후보 등록 마감일, 그때 국민의힘 입당을 하고 국민의힘 후보로서 대선에 출마하는 과정을 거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이후 이준석, 이낙연 등 다른 당의 후보들과 단일화를 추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국민의힘에 입당하게 되면 당 사람이잖아요. 국민의힘 당 사람. 그렇기 때문에 개혁신당이나 새미래당과 합당을 하거나 아니면 연정을 추진하면서 연정을 통한 후보 단일화를 추진하는 두 가지 방안, 방안을 열어놓고 추진할 예정입니다. 이준석, 이낙연뿐만 아니라 개헌에 찬성하는 모든 세력과 연대해서 개헌 이뤄가겠다라는 게 한덕수 대행 측의 복안입니다.